이렇게 계란을 먼저 풀어서 혼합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토마토 계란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기름을 만들기 위해서 대파 씻어서 물기 제거를 했고요. 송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파 4분의 1개 정도만 사용하고요. 양송이는 밑에 보면은 이렇게 바나나 껍질처럼 쉽게 벗겨져요. 양송이는 수분 함량이 많아서 조금 크게 썰어도 무관해요. 토마토, 저는 토마토를 이렇게 좀 잘게 썰겠습니다. 열이 닿는 면적이 좀 좋아야지 더 빠르게 숨이 죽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계란, 기본적인 간 소량으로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스크램블이니까 많이 풀지 않아도 괜찮아요. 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시고요. 좀 넉넉히 두를게요. 열이 올랐으니까 불을 줄였어요. 파가 들어가고 파 향이 사르르 흐르면 이렇게 계란을 먼저 풀어서 쭉 스크램블 하실 때는 계란을 먼저 볶아서 한쪽에 두었다가 야채를 볶고 혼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쪽에다가 놓으시고 식용유 두르시고 양송이 같은 경우는 수분 함량이 많아서 충분히 볶아서 수분을 좀 없애는 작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토마토 마지막에 투하하시고요. 이렇게 좀 건조하게 볶아진 다음에 아까 스크램블한 계란을 혼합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밥 위에다 얹으셔도 되고요. 하나하나 뿌리고 깨를 뿌려가지고 완성. 토마토 계란볶음은 반찬으로 드셔도 되고요. 저는 밥 위에 덮밥처럼 올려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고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서 건강 챙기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